아무리 애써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살다 보면 아무리 애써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 간절히 바랐는데 이루어지지 않을 때, 최선을 다했는데 문이 닫힐 때, 그럴 때 우리는 답답하고 조급하고 힘듭니다. 왜 안 되는 거지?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지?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느니라. 억지로 당기지 말고 때를 기다리라. 시절인연이 무르익으면 저절로 이루어지느니라. 어느 봄날 제자 아난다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제자가 열심히 수행하는데 깨달음이 오지 않사옵니다. 무엇이 부족하옵니까? 부처님께서 앞에 있는 씨앗을 가리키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여, 저 씨앗을 보거라. 아무리 빨리 싹을 틀게 하려 한들 때가 되지 않으면 싹이 트지 않느니라. 그렇다면 부처님, 제자는 무엇을 해야 하옵니까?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되 억지로 당기지 마라. 때가 되면 저절로 싹이 트느니라. 이것이 시절인연이니라. 부처님, 그렇다면 시절인연은 언제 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준비되었을 때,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때가 무르익었을 때, 그때가 바로 시절인연이니라. 조급하게 기다리지 말고 담담하게 준비하라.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아무리 애써도 안 되던 일이 어느 날 갑자기 풀릴 때, 오랫동안 기다리던 일이 때가 되니 저절로 이루어질 때, 포기하려던 순간 문이 열릴 때, 그럴 때 우리는 아, 때가 있었구나 하고 깨닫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로 아함경, 법구경, 금강경에 나오는 시절인연의 가르침을 통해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때를 맞이하는 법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조용히, 천천히 당신의 마음을 보듬는 시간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시절인연이란 무엇인가? 시절인연. 어렵게 들리지만 사실은 간단합니다. 시절은 때를 말하고 인연은 조건을 말합니다. 때와 조건이 맞아떨어질 때 일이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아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법은 인연으로 생긴다. 인연이 모이면 생기고 인연이 흩어지면 사라진다. 씨앗을 생각해 보세요. 씨앗이 싹을 틔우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씨앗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흙이 있어야 하고 물이 있어야 하고 햇볕이 있어야 하고 적당한 온도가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조건이 갖춰졌을 때 씨앗은 싹을 틔웁니다. 하나라도 부족하면 싹이 트지 않습니다. 아무리 씨앗이 좋아도 흙이 없으면 싹이 트지 않습니다. 아무리 흙이 좋아도 물이 없으면 싹이 트지 않습니다. 모든 조건이 갖춰져야 합니다. 사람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노력만으로 되는 일이 있고 조건이 맞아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조건이 필요한 일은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서두르지 마라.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 억지로 당기면 오히려 망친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아무리 노력해도 만나지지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좋은 인연이 찾아올 때, 직장을 구하려고 애쓰는데 계속 떨어지다가 어느 순간 딱 맞는 곳에서 연락이 올 때, 아픈 몸이 낫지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좋아질 때, 이것이 바로 시절인연입니다. 내가 준비하고 조건이 갖춰지고 때가 무르익으면 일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집착하지 말고 조급하지 말고 담담하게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시절인연을 믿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안 되는 게 아니라 아직 때가 안 된 거야. 조건이 아직 안 갖춰진 거야. 내가 준비하고 때를 기다리면 돼. 이렇게 생각하면 조급함이 사라집니다. 두 번째, 조급함이 복을 막는 이유. 조급함은 복을 막습니다. 왜 그럴까요? 조급한 마음은 판단을 흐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제자 사리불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어떤 이는 빨리 성공하고 어떤 이는 오래 걸립니다. 왜 그러하옵니까? 부처님께서 강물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강물을 보거라. 강물은 서두르지 않는다. 그저 흐를 뿐이다. 하지만 결국 바다에 이르느니라. 부처님, 그렇다면 빨리 가려고 서두르는 것은 잘못이옵니까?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서두르면 넘어지고 조급하면 실수하고 억지로 당기면 끊어지느니라. 천천히 가되 멈추지 않으면 결국 이르느니라. 조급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빨리 결과를 얻으려다 보니 제대로 생각하지 않고 결정합니다. 일단 해보자. 빨리 해야 해. 하지만 그 선택이 나중에 후회로 남습니다.
둘째, 좋은 기회를 놓칩니다. 조급하게 서두르다 보니 눈앞의 기회만 보입니다. 정말 좋은 기회는 천천히 옵니다. 하지만 조급한 사람은 그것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셋째, 사람들이 멀어집니다. 조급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재촉합니다. 왜 이렇게 느려? 빨리빨리 해. 그러면 사람들은 부담스러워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서두르는 자는 목적지에 이르지 못하고 천천히 가는 자는 반드시 이른다. 조급함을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올바른 선택을 합니다. 천천히 생각하고 신중하게 결정합니다. 그러면 후회가 줄어듭니다. 둘째, 좋은 기회가 옵니다. 마음이 여유로우니 멀리 있는 기회도 보입니다. 정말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셋째, 사람들이 가까워집니다. 조급하지 않으니 다른 사람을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편안해합니다. 오늘부터 조급함을 내려놓으세요. 빨리 안 돼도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때가 되면 이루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리고 복은 편안한 마음에 옵니다. 세 번째, 멈춤도 수행인 이유. 우리는 늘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노력해야 해. 더 열심히 해야 해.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때로는 멈추는 것도 수행이니라. 멈춤이 왜 수행일까요? 첫째, 멈추면 보입니다. 달리고 있을 때는 주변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멈추면 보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둘째, 멈추면 들립니다. 바쁠 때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멈추면 들립니다. 내 마음의 소리, 다른 사람의 소리. 셋째, 멈추면 채워집니다. 계속 쓰기만 하면 비어버립니다. 하지만 멈추면 다시 채워집니다. 에너지가, 지혜가, 평안이. 부처님께서는 아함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히 멈춰서서 마음을 관찰하라. 그것이 진정한 수행이니라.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열심히 일하다가 잠깐 쉬었을 때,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 바쁘게 살다가 멈췄을 때, 정말 중요한 것이 보일 때, 쉬고 있을 때, 좋은 인연이 찾아올 때, 멈춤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멈춤은 준비입니다.
다음을 위한 준비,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준비. 오늘부터 멈추는 연습을 해보세요. 하루에 오 분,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앉아 있어 보세요. 생각도 내려놓고, 걱정도 내려놓고, 그냥 숨만 쉬어보세요. 멈추다 보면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네 번째, 비워야 들어오는 인연. 좋은 인연이 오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이미 마음이 가득 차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로, 미래의 걱정으로, 집착으로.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소득이 진정한 얻음이니라. 비워야 채워지느니라. 컵을 생각해 보세요. 컵이 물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물을 부을 수 없습니다. 먼저 비워야 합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원망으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집착으로 가득 차 있으면 좋은 기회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무엇을 비워야 할까요? 첫째, 과거를 비우세요. 그때 그랬더라면, 그때 그 사람만 아니었어도. 과거를 붙잡고 있으면 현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과거를 놓아주세요. 둘째, 집착을 비우세요. 이것은 꼭 이루어져야 해. 이 사람은 꼭 나를 좋아해야 해. 집착하면 그것이 멀어집니다. 집착을 놓아주세요. 셋째, 걱정을 비우세요. 앞으로 어떻게 되지? 잘못되면 어떡하지? 걱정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걱정을 놓아주세요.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비우는 자에게 복이 차오르고 마음을 채우는 자에게 고통이 차오르느니라. 비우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새로운 것이 보입니다. 좋은 인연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오늘부터 비우는 연습을 해보세요. 과거의 한 가지를 놓아주세요. 집착하던 한 가지를 내려놓으세요. 걱정하던 한 가지를 버려보세요. 비우다 보면 새로운 것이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준비된 사람에게 오는 시절. 시절 인연을 기다리기만 하면 되나요? 아닙니다. 기다리되 준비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아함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때를 기다리되 손 놓고 기다리지 마라. 준비하며 기다려라. 어느 날 제자 목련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시절 인연을 기다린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옵니까? 부처님께서 농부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농부를 보거라. 농부는 비가 오기를 기다린다. 하지만 손 놓고 기다리지 않는다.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잡초를 뽑느니라. 그렇다면 부처님, 준비한다는 것은 무엇이옵니까? 오늘 할 일을 하는 것이니라. 내일 걱정하지 말고 어제 후회하지 말고 오늘 할 일을 하라. 그것이 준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 시절이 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기회가 와도 모릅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실력을 준비하세요. 좋은 일이 오면 할 수 있도록 실력을 쌓으세요. 매일 조금씩 배우고 연습하고 발전하세요. 둘째, 마음을 준비하세요. 좋은 인연이 오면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두세요. 편견을 버리고 마음을 넓히고 여유를 가지세요. 셋째, 몸을 준비하세요. 건강을 돌보고 체력을 유지하고 활력을 키우세요. 기회가 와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오고 준비되지 않은 자는 기회를 놓친다. 오늘 할 일을 하세요. 내일을 위해 오늘 한 걸음 나아가세요. 결과는 시절에 맡기되 과정은 최선을 다하세요. 그러면 때가 되었을 때 당신은 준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인연이 올 때 나타나는 신호. 인연이 올 때는 신호가 있습니다. 어떤 신호일까요? 첫째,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조급하고 불안하던 마음이 갑자기 편안해집니다. 뭔가 잘 될 것 같아. 괜찮을 거야. 이런 느낌이 듭니다. 둘째, 우연이 겹칩니다. 같은 사람을 자꾸 만나게 됩니다. 같은 이야기를 여러 곳에서 듣게 됩니다. 이상하게 자꾸 이게 보이네. 이것이 신호입니다. 셋째, 문이 열립니다. 막혀있던 일이 갑자기 풀립니다. 안 되던 일이 갑자기 됩니다. 갑자기 연락이 왔네. 이것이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 무르익으면 저절로 이루어지느니라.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오랫동안 안 되던 일이 어느 날 갑자기 풀릴 때, 포기하려던 순간 좋은 소식이 올 때, 아, 드디어 때가 왔구나 하고 느낄 때, 그것이 바로 시절인연의 신호입니다. 신호가 왔을 때는 움직여야 합니다. 망설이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용기 내서 나아가세요. 시절인연은 영원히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때가 왔을 때 잡아야 합니다. 시절인연을 위한 기도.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조용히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때를 기다리는 지혜를 구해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마음속으로 천천히 읊조려 봅니다. 나는 조급했습니다. 빨리 이루고 싶었고 빨리 얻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는 것을. 나는 오늘부터 시절인연을 믿겠습니다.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아직 때가 안 된 것임을 믿겠습니다. 나는 조급함을 내려놓겠습니다. 빨리 가려고 서두르지 않겠습니다. 천천히 가되 멈추지 않겠습니다. 나는 멈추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멈춤도 수행임을 알겠습니다. 나는 마음을 비우겠습니다. 과거를 놓고 집착을 놓고 걱정을 놓겠습니다. 비워야 새 것이 들어옴을 알겠습니다. 나는 오늘 할 일을 하겠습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말고 어제를 후회하지 말고 오늘 할 일을 하며 준비하겠습니다. 나는 신호를 알아차리겠습니다. 때가 왔을 때 용기 내어 나아가겠습니다. 부처님, 제게 시절인연의 지혜를 주소서. 조급하지 않고 담담하게 기다릴 수 있게 하소서. 나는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괜찮아. 때가 되면 이루어질 거야. 오늘 할 일을 하고 결과는 시절에 맡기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집착하지 말고 조급하지 말고 담담하게 준비하라. 때가 되면 저절로 이루어지느니라. 오늘 할 일을 하되 결과는 시절에 맡기세요. 조급하지 않고 담담하게 준비하세요. 그러면 때가 되었을 때 당신은 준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에게 좋은 시절 인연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